국내 유통업계 2인 홈플러스가 그 기업 회생 신청을 하면서 관련 업계를 비롯한 그 종사자들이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 기업의 그 재무 상황이 안 좋다면은 워크아웃을 통해 가지고 자구 노력부터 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바로 그 기업 회생 절차를 밟았고, 더더욱 기업 회생을 신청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회사채를 팔았다는 점에서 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홈플러스 현재 상황은 그동안 김병주 회장의 MBK 파트너가 보인 그 행태를 보면은 당연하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에 MBK 파트너스는 홈플러스를 7조 4천억 원에 매입을 하면서 2년 동안 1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했지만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분별하게 그 점포를 매각해 왔습니다. 유통하는 기업이 그 점포를 매각한다는 그 자체가 정상적인 영업 활동에는 관심이 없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모펀드 MBK가 인수한 홈플러스는 결국 제2의 티메프 사태에 버금가는 대혼란을 초래했습니다. 납품업체와 입점해 있는 소상공인과 근로자 모두가 피해를 입게 됐을 뿐만 아니라 홈플러스가 발행한 채권 등을 구매한 투자자들에게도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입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MBK 김병주 회장은 오늘 회의에 불출석했습니다. 개별 포트폴리오 회사의 경영에는 관여하지 않고 있다는 달랑 두 쪽짜리 불출석 사유서만 제출했는데, 저희 위원회에서 그 11일 날 증인으로 채택을 했고 18일 오늘 회의에 나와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절묘하게도 어제 출국해서 내일 입국하는 일정표를 보내왔는데, 더더욱 가관인 것은 많은 의원님께서 지적을 하셨지만은 이 비행기 티켓을 3월 13일 날 이래 티켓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제출했습니다. 결국 국회를 무시하고 책임을 회피하며 안이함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위원회에서 이번 불출석에 대한 고발을 해가지고 반드시 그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봅니다. 또한 이번 사태에 대한 그 MBK와 홈플러스 책임을 명백하게 따져가지고 국민들의 피해를 최소화시키고 또 사모펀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한 제도적인 보완도 강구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공정거래위원장님, 이번 홈플러스 사태로 인해 가지고 많은 그 납품업체들, 입점업체들 대금 제대로 정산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을 하고 있는데, 보통 그 유통업체들 정산 주기를 보면은 이마트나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한 20일에서 30일인데 홈플러스는 정산기일이 45일에서 60일 정도, 다른 사 대비 최대 그 3배 정도 긴데요. 작년에 우리 그 티메프 사태 때 공정거래위에서 온라인 그 플랫폼들 정산 주기를 조사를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오프라인 유통사도 같이 조사를 하고 좀 제도적 보완을 했었다면은 이런 사태가 좀 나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당시 그 티메프 같이 그 온라인 중개 플랫폼 사태 재발 방지를 위해서 그쪽에 이제 집중을 했고요. 뭐 신속한 제도 개선을 위해서 말씀하신 그 지금 전통적인 유통업 관련해서는 금년에 실태 조사를 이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한 정산 주기를 그 재검토하는 그런 뭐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온라인뿐만 아니고 오프라인도 조금 정산 주기를 조정하는 방안을 적극 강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홈플러스 정산 가능성에 대해서도 묻겠습니다. 현재 납품업체, 입품업체 피해 현황하고 대금 지급 현황을 파악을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홈플러스에서는 현재 자금을 6천억 정도 확보를 해가지고 문제없다고 이래 이야기를 하는데 공정위는 어떻게 전망하고 있습니까?
공정위가 지금 그 납품대금 정산 가능성을 구체적으로 파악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저희는 일단 중소 영세 납품업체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대금이 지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 지금 홈플러스에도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홈플러스에서는 정산을 자신하고 있지만은 납품하고 있는 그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3월에서 5월까지 순차적으로 정산을 예정이고 또 입점 업체 중에서 브랜드 본사와 계약한 입점 가맹점은 4월에야 정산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결국 지금 당장 그 정산을 또 받더라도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데 이번 사태를 그 정상화시키기 위한 공정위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뭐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그 적기 대금 지급이 이루어질 수도 있도록 유도를 하겠습니다.
납품 업체들에 대한 그 홈플러스 갑질 행태도 여러 번 제기되고 있는데 신상품 입점 장려금 이거는 뭐 불법은 압니다만은 굉장히 압박이 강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 또 중소납품사를 상대로 1대1 1+1 기획상품 상당히 크다는 주장이 되고 있는데 비용들은 전부 그 납품업체들이 다 부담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 한번 조사를 해가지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입점 장려 관련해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 자체는 위법하지 않지만 그것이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유통업자에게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1+1 판촉 행사 관련해서 위법 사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